네, 안녕하세요. 반짝하늘 연구소입니다. 네, 벌써 두 번째 영상을 올리는 건데, 아쉽게도 두 번째 영상은 공지가 아니라, 매니저 and 부매니저 신청이고요. 매니저 한 명이랑 부매니저 두 명 뽑을 거고요. 양식은 나이 꼭 쓰셔줘야 되고요. 10살, 9, 저보다 10살부터 한 12살? 저보다 나이 많으시면은 박탈당합니다. 두 명 뽑을 거고요. 양식은 나이, 성별, 여자, 남자인데 저 남자는 잘 받지 않아요. 왜 매니저, and 부매니저가 되고 싶은지까지 쓰시고 구독해 주셔야 되고요. 좋아요는 계속 올려주셔야 돼요. 제가 올린 거에 제가 무조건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까지 올려주시면은 신청이 완료됐고요. 신청이 완료됐습니다. 많은 신청이 들어오면 좋겠고 5일 동안 할 거고요. 이렇게 아무도 신청을 안 했거나 한 2명밖에 안 했다. 그러면은 한 2일 정도만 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6월 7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6월 12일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간 한번 써드릴게요. 네, 기간을 그냥 말로 해드릴게요. 6월 7일부터 6월 8일부터 6월 16, 6월 14일까지만, 6월 13일까지 신청을 바랍니다. 많은 신청 바라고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반짝하는 연구소였습니다.